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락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양력 오월 오일이 어린이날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럼 음력 오월 오일은 무슨 날일까요? 음력 오월 오일은 바로 전통 명절인 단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유월 십사일 월요일이 단오인데요. 그럼 단오에 대해 알아볼까요? 단오에는 풍년을 기원하는 제사를 올렸는데요. 예전 조상들은 농사를 짓던 시절에 제사를 지내고 민속노래를 함께 즐기며 풍년을 기원하였습니다. 단오에는 특별한 풍습이 있는데요. 단오 풍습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창포물의 머리 감기입니다. 예전 조상들은 창포에 머리를 감으면 머리카락도 잘 안 빠지고 나쁜 귀신을 몰아낼 수도 있다고 믿어 단오의 창포물에 머리를 감았습니다. 두 번째는 그네뛰기입니다. 예전에는 나무에 동아줄을 매달아 그네를 뛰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나무에 달린 그네를 찾기 쉽지 않죠? 가까운 놀이터를 방문해 그네를 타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세 번째는 씨름입니다. 씨름은 모래밭에서 서로의 샅바를 붙잡고 먼저 상대방을 쓰러뜨린 사람이 승리하는 놀이입니다. 씨름을 통해 가장 힘센 사람을 가렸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단오부채 나누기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라는 의미로 단오부채를 나눴습니다. 단오날 부채를 나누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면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단오 풍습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단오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볼까요? 수리취떡은 쑥떡과 비슷한 모양으로 아주 풍부한 영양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앵두인데요. 앵두를 꿀에 재워 오미자 국물에 넣어 먹으면 피로회복에 최고라고 합니다. 유락종합사회복지관에서도 단오를 맞이하여 온라인 단오제를 진행하는데요. 누구나 참여 가능한 단오 이행시, 집에서 즐길 수 있는 단오 키트와 머리를 감을 수 있는 창포물 나눔을 진행합니다. 단오 이행시 공모는 유월 십일까지 진행하고 유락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나 유락 온라인 단오제 사이트를 통해서 참여 가능합니다. 선정을 통해 상품도 제공해드립니다. 단오 부채, 소원 등 탈이 들어있는 단오 키트도 유월 십일까지 백 분에게 나눠드리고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유월 십사일 단오 당일에는 유락종합사회복지관 일 층에서 오전 열 시부터 창포물을 나눠드리니까 빈통을 들고 복지관을 방문해주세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